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솜브렐로 지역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위치는 여기 1번 앞에 있고요. 자, 우리는 오늘 이 솜브렐로 지역으로 이동을 하고, 솜브렐로는 여기 있는 섬을 솜브렐로라고 합니다. 솜브렐로라는 뜻은 스페인어로 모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모자.
네? 모자.
그래서 예, 모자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모자입니다.
무슨 모자예요?
바라보는 방향에 따라서 모자 모양이 바뀌어요. 아, 예. 그래서 중절모도 됐다가 아니면 챙김 모자도 됐다가 여러 가지 모자로 바뀌니까 그냥 뭐 딴짓 하지 마시고 모자를 열심히 관찰하시면 <laughs> 찾으시면 되겠고, 자, 오늘은 나가셔서 두 번 다이빙을 하시고요. 두 번 다이빙 하시고 나서 이쪽에 안전한 지역, 바람 불지 않고 파도 치지 않는 곳에 가서 여기서 31번 앞에 벨라웃 앞에, 자, 안전한 비치로 가서 거기서 식사 맛있게 하시고 좀 쉬었다가 세 번째 다이빙도 솜브렐로 지역에서 다이빙 도와드리고, 첫 번째 다이빙 포인트는 이제 커비슬락으로 정해봤습니다. 커비슬락, 어제 말씀드렸던, 네, 그 피그미 해마가 나오는, 네, 그쪽으로 안내해드릴 거고, 두 번째는 베아트리체. 네, 베아트리체는 정말 조류가 멋지고 정말 재밌고 아름다운 포인트입니다. 어제와는 다를 겁니다. 그래서 산호도 많이 보시고, 오늘은 최대한 베아트리체를 조류가 잔잔할 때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류가 없을 때 가도록 할 테니까 두 번째로 현재는 계획을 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마찬가지 근처에 있습니다. 36번이고, 코랄가든이에요. 코랄가든. 코랄가든 포인트는 그 엄청나게 아름다운 포인트예요. 전 세계 어딜 가도 코랄가든이라는 포인트는 다 있어요. 코랄가든 포인트 다 있는데, 코랄가든은 coral이 soft coral도 많이 있고 hard coral도 많이 있고, 주 대부분 top 쪽에는 그 soft coral이 있고, 내려가면 내려가 수심이 깊어질수록 자, 경산호, 자, hard coral이 분포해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 찍기 굉장히 좋은 포인트로 오늘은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크로 포인트, 커비슬락은 마크로 포인트, 그러니까 마크로 위주로 다이빙을 진행하시면 되고, 작은 것들 위주로 진행하시면 되고, 자, 두 번째, 세 번째 다이빙은 사진 위주로, 자, 여러 가지 관광 아니면은 뭐 산호를 관찰한다, 지형을 관찰하는 다이빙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 자, 보셨죠? 이제 포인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